네, 저는 학교 다닐 때 저는 버즈 선배님들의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 어때요?
아, 너무 좋죠. 불러주세요.
Far away, you're my sunshine, we are together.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.
오! 여러분들도 또 생각나는 노래 있으세요? 아, 네, 이렇게 나오셔서 같이 불러주시면 돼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여행을 떠나요가 아닐까.
그 노래 너무 좋죠.
네. 다 아시나요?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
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
헤이! 헤이!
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
이런 노래가 저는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.